사상 첫 초강력 태풍으로 기록될 제10호 태풍 하이선의 예상 이동 경로가 처음보다 동쪽으로 옮겨져 제9호 태풍 마이삭과 유사한 경로를 밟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다. 기상청은 5일 오전 4시 발표한 통보문에서 태풍 하이선은 오전 3시 현재 일본 오키나와 남동쪽 약 590km 부근 해상에서 중심기압 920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 초속 53m, 강풍 반경 450km의 매우 강한 태풍으로 발달해 시속 20km의 속도로 서북 서진하고 있다고 밝혔다. 하이선 예상 경로 태풍은 12시간 뒤 120km쯤 북쪽으로 이동했을 때 세력이 중심 기압 910헥토파스칼, 중심 기압 초속 56m로 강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는 기상청이 올해 신설한 초강력 등급에 해당하는 강도다. 기상청은 지난 5월 8일 최근 10년 동안 발생한 태풍 가운데 매우 강 태풍 발생 빈도가 50%를 차지하는 등 강한 태풍 발생 비율이 증가해 태풍 강도 최고 등급인 초강력을 신설한다고 밝혔다. 초강력 태풍 등급 기준은 최근 10년 동안 발생한 태풍의 상위 10%에 해당하는 중심 최대 풍속 초속 54m로 정했다. 태풍 하이선은 이후 7일 오전 3시경면 제주 서귀포 동남동쪽 약 340km 부근 해상을 지날 것으로 보인다. 일본 규슈지방 가고시마섬에서 서쪽으로 100km 정도 떨어진 지점이다. 이때 중심 기압은 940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 초속 47m, 강풍 반경 420km에 이르고 강도는 한 단계 약해져 매우 강인 상태로 시속 34km의 속도로 북북서진할 것으로 기상청은 내다봤다. 아래는 한국 인근을 지나는 이 시간 태풍의 위치 지도. 하이선과 마찬가지로 상륙 이틀 전인 지난 1일 태풍 마이삭도 비슷한 강도로 예상된 바 있다. 당시 기상청은 1일 오전 10시에 발표한 태풍 통보문에서 하루 뒤인 2일 오전 3시경면 마이삭이 서귀포 남쪽 약 450km 부근 해상으로 진출해 중심 기압 935헥토파스칼, 중심 최대 풍속 초속 49m, 강풍 반경 400km의 매우 강한 태풍으로 발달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태풍 하이선은 상륙 지점도 마이삭처럼 거제로 예상되고 있다. 기상청이 제공하는 태풍 상세 정보를 보면 다만 마이삭은 거제를 스치듯 지나간 반면 하이선은 거제를 관통할 것으로 예상된다.
이후 경로도 마이삭은 부산 쪽으로 상륙한 뒤 경북 영천을 거쳐 강원도 강릉 남쪽 해안에서 동해로 빠져나간 반면 하이선의 이동 경로는 좀 더 서쪽으로 치우치게 전망되고 있다. 하이선은 창원 인근 해안으로 상륙한 뒤 대구를 거쳐 강원 고성을 지나 북한 쪽 해안에서 동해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인다. 하이선은 8일 새벽에는 북한 함흥 인근 해안으로 다시 상륙해 9일 오전 중국 할빈에서 소멸할 것으로 예상된다. 정정제보 태풍 하이선.